굿내집티비가 소개시켜드릴 오늘의 집은요, 쓰리룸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딱 한 세대 잔여 세대입니다. 안녕하세요, 굿내집 팀장 정지웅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오늘의 현장은요, 파주시 당하동에 위치한 어, 쓰리룸 타입 잔여 한 세대 남아있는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인근에 이마트가 있고 숲세권을 느끼실 수 있는 어, 그런 위치에 입지를 해 있고요. 현재 현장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소파도 육 인용 소파를 놓으실 수 있는 정말 넓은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현재 남아있는 잔여 한 세대는요, 어, 이억대로 해서 금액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집을 구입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현장 저와 같이 함께 들어가 보시고요. 먼저 주차장 공간은 앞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각 세대마다 한 대씩 주차가 가능한 그런 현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인근은 이렇게 주택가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용하고 앞쪽으로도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는 그런 현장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저와 같이 함께 올라가 보실게요. 네, 오늘 현장은요, 실내에서부터 촬영을 좀 시작을 할게요. 어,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다 입주가 끝났고 잔여 세대 딱 한 세대가 남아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어, 실내부터 안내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실 공간부터 좀 안내 도와드리면요, 전실 공간은 이렇게 보시면 키 큰 장 세 칸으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앵글을 좀 넓게 잡아드리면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 칸 넉넉하게 키 큰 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도 이렇게 열어드리면 어, 깊숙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신발 넉넉하게 수납하시는 공간이 위에부터 아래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맨 밑에 쪽에는 이렇게 띄움 시공 되시니까 내리시는 신발들 어, 깔끔하게 정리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쓰리룸 타입에 보통은 키 큰 장이 많이 세 칸으로 준비가 되시거든요. 자, 이쪽에 보면 반대편에 일괄소등 스위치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외출하시거나 들어오실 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앞쪽에 중문은요, 어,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블랙 컬러로 깔끔하게 프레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망입유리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요, 깔끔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안에 들어가서 오늘의 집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타입을 보면 남향 타입이에요. 정남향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에 주방 부분은 분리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앞쪽에 거실 부분을 보면요, 상당히 거실 부분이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예, 웬만한 소파 지금 보면 사 인용 소파 갖다 놨는데, 어, 사 인용 소파가 아니라요, 넉넉하게 육 인용 소파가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소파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집의 좋은 점 하나가 뭐냐면 앞쪽에 지금 뻥 뚫려 있어요. 뻥 뚫려 있고 저기 파주 운정신도시 보이는 위치에 있고요. 옆쪽에는 또 숲세권을 느끼실 수 있는 야산도 임야도 준비가 되어 있고, 앞쪽에도 이렇게 높은 건물이 없기 때문에 view가 다 나오고 정남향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도 넓은데 앞에 view가 나오고 방도 널찍하게 나오는데 이 현장이 금액이 인하가 됐고 한 딱 한 채 지금 이 세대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 현장이 이억대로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어, 이거 정말, 그리고요 내부 실내 구조도 정말 준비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집, 어, 영상 보시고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거실도 정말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좀 더 거실 부분부터 자세하게 좀 안내 도와드리면요. 어, 이쪽이 이제 아트홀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아트홀 공간 널찍하게, 어, 광폭 포세린 타일로 준비를 해주셨는데 공간 넉넉해요. 대형 티비 스탠드로 놓고 보셔도 되고요. 벽걸이로 해서 놓고 보셔도 되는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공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햇빛 너무 잘 들어와요. 남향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쪽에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소파 월 공간은요, 보드 마감을 해주셨어요. 깔끔하게 보드 마감이 되어 있는데 공간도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대형 소파, 육 인용 소파 놓고 보셔도 편안한 소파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폭 측정을 한번 해봐드리면요. 거리는요, 어, 여기는 삼천구백삼십삼, 정말 넉넉해요. 거의 삼 미터 정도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어, 이쪽에 티비 스탠드로 놓고 보셔도, 이쪽에 소파를 놓으셔도 공간 넉넉한 공간 준비가 돼 있어서 좌상을 피시고 가족분들 오셔서 식사를 하셔도 넉넉한 거실 공간 준비되어 있다는 거 말씀 도와드리고요. 위쪽으로 시선 한번 돌려볼게요. 위쪽에 보면 이렇게 동그랗게 나와 있는 환기구가 있어요. 요거는, 어, 전열교환기, 요즘에 많이들 하시죠. 공기순환기 환기구가, 어, 이 현장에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대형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환기 잘 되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이즈 좋고요. 근데 이 집이 단 하나 남아있기 때문에 이억대 특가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직접 집을 보시고, 어, 집이 마음에 드시면 금액에 대한 조절도 흥정이 가능하니까, 어, 빨리 오셔서 남아있는 이 한 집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벽등 준비가 되어 있고, 어, 콘센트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공간도 뭐 가전제품 놓으시고 이용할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겠죠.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 그 다음에 공기순환기 컨트롤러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좀 말씀 도와드리고요. 어, 주방 공간 한번 가볼게요. 주방 공간은 일체형이 아닌, 어, 분리형이 준비가 되는데 주방 공간도 괜찮아요. 예, 일단 제일 먼저 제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환기창 정말 와이드하게 뽑아 놓으셨거든요. 예, 이중창 준비가 되기 때문에 어머님들 음식 하실 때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냉장고 자리는 두 대 이렇게 준비를 넉넉하게 해주셨고, 위에도 수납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수납 공간도 널찍하게 준비해 주셨고요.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약간 카키색 계통으로 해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사 인용 아일랜드 식탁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앞쪽으로 해서 사 인용 식탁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식탁 자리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또 이 집이 좋은 점이 뭐냐면 옆에 이렇게 장식장이 또 있어요. 그래서 어, 집에 뭐 귀중품이라든지 장식품들 여기다가 놓으시면 되시고요. 밑에도 수납 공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깔끔해요. 예, 근데 이런 집이 지금 이억대로 특가 세대로 잔여 세대죠. 예, 잔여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얼른 오셔서, 어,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천만 원 이상 신용에 문제가 없으시면, 어, 이천만 원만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한 그런 현장이라고 하니까요. 빨리 오셔서 좋은 집, 어, 가져가시기를 바랄게요. 자, 이렇게 좀 안내 도와드리고요. 좀 더 더 들어가 볼게요. 앞쪽에 환기창 널찍하게 빼주셨고요. 식기건조대도, 어, 준비를 해주셨어요. 그 다음에, 어, 대형 싱크볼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면은 지금 삼구 쿡탑은, 어, 여기는 하이라이트 인덕션 해갖고 하이브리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히든 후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이렇게 밥솥 놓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주방 공간도 나쁘지 않게 준비가 됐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안방 공간부터 한번 가볼까요? 예, 이쪽에 안방 공간인데 안방 공간도 거실과 똑같이 지금 환기창 널찍하게 남향창으로 나 있고요. 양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나쁘지 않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방마다 지금 보일러 컨트롤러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난방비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이쪽에 전면창, 환기창까지 거리는요, 지금 삼천삼백육십, 어, 넉넉하게 열한 자 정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그리고 좌우 폭은요, 삼천팔백십육, 좀 더 더 좌우 폭이 넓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지금 열한 자 정도 되는 붙박이장을 시공을 하셔서, 어, 이용하실 수 있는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앵글 돌려보면요, 이쪽에 어, 지금 드레스룸 공간이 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기역자 동선으로 해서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가 되는데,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쪽에 이제 옷을 다 수납하기에는 공간이 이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이쪽에다가 어, 시스템 붙박이장을 치시고 이용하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안내 도와드리고, 바로 옆쪽에 보시면 파우더장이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상하부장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의자만 놓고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세요. 이 집은요, 원래 삼억대가 맞아요. 맞는데 금액을 지금 잔여세대이기 때문에 이억 팔천으로 해서 조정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빨리 오셔서 이 집 가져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쪽에 보시면요, 부부 욕실 공간도 어, 환기창 뽑아 놓으셨어요. 예, 여기도 환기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전면에 대형 글라스 유리 수납장, 그 다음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양변기 준비되어 있고요. 양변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비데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깔끔하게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밑에 쪽도 미끄럼 방지 타일, 그 다음에 쭉 들어가 보면 어, 여기에 지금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파티션을 쳐놓으셨기 때문에 물튀김까지 방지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 샤워기 준비되어 있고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공간 괜찮아요. 예, 부부욕실 공간도 정말 괜찮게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다음 공간은요, 나오자마자 바로, 아, 그리고 이쪽 공간도요, 뭐 수납장 같은 걸 짜셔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될 것 같아요. 요 공간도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메인 욕실 가기 전에 보시면, 예, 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 별도의 안에, 우리 실내 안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문을 열고, 어, 이렇게 보여드리면요, 공간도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청소기가 이쪽에 되어 있는데 수납 공간을, 수납장을 짜셔서 이용하셔도 돼요. 밑에 쪽에는 청소기 같은 거 놓으셔도 되고요. 집에 있는 가정용품들을 여기다가 다 수납 공간을 짜셔서 이용하시면 넉넉하게, 어, 공간 활용이 가능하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메인 욕실 공간 한번 가볼게요. 메인 욕실 공간은 일단 환기창은 없고요. 대신에 환풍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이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렇다 하더라도, 어, 이 공간 안에서 샤워 가능하고요. 코너 선반 하나 준비해 주셨고요. 전면에 대형 글라스 유리 수납장 준비되어 있고 젠다이 선반 세면대 양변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밑에 미끄럼 방지 타일 다 되어 있고요. 가족분들 이용하시기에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예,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쭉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두 번째 침실, 세 번째 침실이 있는데요. 이쪽 공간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어, 이렇게 보시면은 공기 순환기, 환기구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창도 널찍하게 빼주셨습니다. 각 방마다 보일러 온도 조절기 준비되어 있고요. 사이즈, 어, 거리를 측정을 해봐드리면 환기창까지는 삼천이백구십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공간 넉넉하게 되어 있죠. 좌우 폭은요 이천사백칠십. 공간 괜찮습니다. 예, 아이방 주셔도 충분하고요. 침대, 책상, 붙박이장 다 들어가니까 편안하게 아이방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세 번째 침실, 마지막 침실 가볼게요. 여기도 사이즈 나쁘지 않게 사이즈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이 옆에 두 번째 침실보다 사이즈가 더 좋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널찍하게 뽑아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베란다와 연결되어지는 그런 방이고요. 거리를 측정을 해봐드리면요. 예, 좌우 폭은요 이천구백, 사이즈 나쁘지 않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예, 베란다까지 거리는요 삼천삼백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 아까 두 번째 침실보다 훨씬 더 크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침대, 책상, 붙박이장 다 들어가니까 아이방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어, 베란다 공간은요 밖에 쪽에 환기창, 외부창은요 이중창으로 통창 준비되어 있으니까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전동 건조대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예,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보시면 여기 이제 단차가 되어 있고 여기 수전 준비가 되시니까 워시타워로 세탁기 건조기 올리시고 이용하시면 돼요. 예, 편안하게 이용하시는 공간 준비가 되십니다. 공간 그 베란다 폭도 널찍하게 준비가 되고요. 반대편에는 보일러가 있고 밑에 쪽에도 여분의 수전이 준비가 되시니까 이쪽 바닥 물청소도 가능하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오늘의 집 안내 도와드렸고요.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집 어떠셨나요? 어, 정말 여기는요, 쓰리룸인데 구조 나쁘지 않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딱 하나 남아있는 잔여 세대입니다. 어, 원래 금액이요, 삼억 초반 준비가 됐는데 현재 잔여 한 세대이기 때문에 이억 팔천으로 금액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얼른 오셔서 이 집 보시고 좋은 집 구입을 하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이 집과 더불어서 인근에 있는 다른 현장들 다 비교해서 안내 드릴 테니까요. 편안하게 영상의 연락처로 연락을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